쥐 한 마리가 인큐베이터 안으로 들어가 미숙아를 물었습니다. 쥐 한 마리가 병원 인큐베이터에 몰래 들어가 인큐베이터 안에 있던 미숙아를 한입 베어 물려다 그에 대한 응징을 받았습니다. 벨리즈라는 국가에 있는 개국한 지 40년이 된 웨스턴 리저널 병원에서 쥐가 인큐베이터를 침입하는 충격적인 영상이 공개되면서 가십거리가 되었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쥐 한 마리가 배가 고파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인큐베이터 속에 숨어 들어가 이 신생아의 발가락을 물었다고 합니다. 쥐에게 물린 아기가 울기 시작했고 이를 보고 충격을 받은 간호사들은 재빨리 아이를 인큐베이터에서 빼내었습니다. 그런 뒤 벌레 퇴치 스프레이로 이 쥐를 죽이려고 했습니다. 간호사가 이 쥐를 인큐베이터에서 끌어내려다 계속해서 몇 번씩이나 실패했으며 이 쥐 잡기 게임은 계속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 쥐는 결국 꼬리가 잡혀 인큐베이터에서 퇴출당했습니다. 이 간호사는 빗자루 막대기로 이 쥐를 두들겨 패 죽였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그 신생아가 무사한지 궁금하실 겁니다. 쥐에게 물렸던 이 신생아는 무료로 치료를 받고서 며칠 뒤 퇴원했습니다. 이 병원에서 이번 사건과 같은 일이 되풀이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.